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린 사례자분은 어떤 이유로 점사버스를 찾으셨어요?
아, 조금 인간 관계에 있어서 조금 많이 힘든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애로사항이 많아서. <laughs> 근데 이게 약간 좀 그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부모님도 그렇고 일찍 저를 조금 이렇게 내버려 두시기도 했고 그런 이별들이 생기면서 계속 사람들하고 구설수도 오르고 어차피 이런 사람들은 나랑 계속 오래 있을 인연들이 아니니까 그냥 담려해버리자 하고서는 생각을 안 하는데 계속 그 사람들은 저한테 너는 이렇고 너는 저렇고 이런 소리들이 들리니까 계속 듣다 보면은 괜히 의식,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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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축이 되지.
의식이 되고 위축이 되고 아, 내가 잘못됐나?
음,
그럼 내가 바꿔야 되나? 바꿔보기도 했는데 그래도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힘든 부분이라는 게 구설이라든지 이런
음,
네.
인간들이 오르락내리락하는 입설들 때문에 제일 힘드신 거야.
네, 아무래도 제 직업 자체가 제가 사회복지사를 하다 보니까 전 중립을 지켜야 하는 일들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생님 얘기도 듣고 저 선생님 얘기도 듣고 듣다 보면은 저를 그냥 거기 보는 대로 마음대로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저 스스로 그냥 감내하는 거예요. 아, 저 선생님 저렇든 말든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너무 그게
음.
그렇더라고요.
우리 98년생 우리 호랑이띠 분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사주에 공통적으로 좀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첫 번째 어떤 거냐면 구설 시비야.
아,
사람들과의 인간관계가 굉장히 많이 힘들어해요.
네, 네,
그리고 내가 막 일부러 나대려고 하고 나서려고 하고 오지랖을 떨려고 하고 이런 건 없는데 쓸데없는 정의감, 이런 사명감, 이런 게 남들 눈에만 그렇게 보일 수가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오해를 사고 오인을 불러 올라서 남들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고 내가 안 한 것도 했다고 할 수 있고 하지 않은 것도 했다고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 간의 인간관계에서 상처, 배신, 아픔, 갈등, 조화 충분히 많이 느낄 수가 있다.
왜 희생을 하고 살지?
아,
응?
왜 본인이 희생을 하고 살까? 사람과 사람이 만났는데 100%가 어디 있어요? 그쵸?
네.
근데 항상 가다 보면 내가 항상 구설수에 올라 있고 도마 위에 올라가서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렇다 저렇다 나를 판가름을 하고 말이지, 거기에서 오는 상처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길게 가는 인연법들이 없다. 항상 그 사내에서도 구설 때문에 뭔가 치격다툼 때문에 내가 떠나버리는 거예요. 내가 계속 거기서 오래 일을 하고 같이 정말 기분 좋게 일을 하고 싶어도 항상 거기서 티격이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그냥 떠나버리는 거야. 그러면 내가 이동 변동이 없을 때도 이동 변동을 해야 되고 내 직업군이 흐트러지기 시작하면서 항상 뭔가 갈망이지. 인간도 갈망이고 내 직업군에서도 갈망인 거야.
안 그래도 이번에 운이 좋아서 다른 데로 취업이 됐는데 솔직히 여기도 겁나는 게 전에 있던 기관에서도 그렇게 일들이 많았는데 진짜 별의별 얘기를 들었거든요. 일단 부모 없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좀 몸 파는 애다 막 이런 소리까지 들으면서 그냥 견디면서 지냈는데 만약에 거기 가서 나를 또 다시 이상하게 판단하면 어떡하지? 그냥 내가 웃기고 싶어서 얘기를 하고 즐기고 싶어서 같이 즐기려고 나는 노력을 하는 건데 그거를 마음대로 생각을 하시거나 나를 판단하면 어떡하지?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이게 좀 그게 걱정인 것 같아요.
사주의 태생이 굉장히 외로운 사주예요. 이 사주는 누가 옆에 있을 수가 없어.
네.
그래서 딱 대놓고 부모의 천복도 남자의 만복도 누리기가 힘들다. 왜? 내 태생이 우두머리야.
아,
그러다 보니 갑자가 돼야 되지 을자가 될 수가 없다. 본인의 사주는 대가라는 게 있어요. 어떤 거? 희생. 참아야 되고 나는 그냥 그래야 되고 합려해야 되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스스로가 스스로를 다그쳐야 되고 내 스스로 감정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훅훅훅 올라와도 참아야 되는, 어쩔 수 없이 그런 슬픔이 굉장히 많이 묻어나 있는 사람이다. 그래. 그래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고충이 꽤나 많을 걸로 보여져요.
일단 너무 어려.
<laughs>
생각도 어리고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잡아줄 수 있고 뭔가 바리게이트를 쳐줄 수 있는 뭔가 울타리가 있었어야 됐는데 그 울타리가 없이 본인이 혼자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독단적인 생각이 굉장히 많은 거야. 나는 웃기려고 했지만 다른 사람이 제3자가 들었을 경우는 어머 얘는 어떻게 말을 이렇게 해? 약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조금 내면적인 성장이 좀 필요하다.
부모에도 천복이 없고 남자에도 만복이 없다. 인간관계에 복록이 많이 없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천에 가도 고아 같은 사주죠. 외로운 사주가 많이 깔려있지. 그러다 보니까 나라는 사람을 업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응?
네.
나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뒷배가 없다고. 자, 그래서 내가 초반부터 굉장히 힘든 고력, 말 그대로 일찍이 독립이 돼야 되고 일찍이 나 혼자 스스로 많은 거를 개척하면서 살아야 되다 보니까 갑자가 돼야지 을자는 못 돼요. 응? 기존에 있었던 직장에서 기회가 잘 돼서 직장이 옮겨지긴 했지만 이동수를 본인이 잘 이어간 거예요.
네.
자, 근데 이동수가 따지고 보면 내년 초까지 항상 들어있단 말이야. 4월부터 들어온 이동수가 내년 초까지, 정초까지 있다. 그러면 지금 다음 달이면 9월이잖아요.
네.
그죠? 내가 이동수가 아직 계속 남아있는 기간 동안은 본인이 충분히 다시 한번 뭔가 <laughs> 이동수라든지 변동을 또 한번 초래할 수가 있다라는 가능성을 항상 두고 있어야 돼요.
네. 네.
맞아본 사람만의 두려움, 응?
네.
왕따를 당해본 사람들만의 두려움, 그게 있단 말이야.
네.
가는 데마다 오는 데마다 좋은 소리 못 듣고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으면서 아픔에 남아있던 나이는 어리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거에 더 빠져 있을 거야. 근데 그거는 30대, 40대가 돼도 사람에 대한 트라우마나 마음에 입은 상처, 똑같이 반복된 성향들은 마음속에 길이길이 남아요.
네. 네.
그 두려움이 본인은 묻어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동을 했지만 거기에 대해서 일에 대한 두려움이나 내가 부족할 거다라는 게 아니라 또 사람들에게 이렇게 치이겠지가 되는 거야.
사람을 만나거나 그게 남자가 됐든 내 친구가 됐든 본인은 정을 너무 많이 주는 거지. 응? 시작부터. 어? 그리고 사람과 만남에, 첫 만남에 있어서 굉장히 설레어야 되고 좋아야 되고 이러는데 본인은 사람을 만나면서 이별부터 생각해요. 언젠간 끝나겠지, 언젠간 떠나겠지 라는 이별을 먼저 생각을 한다. 어? 그래서 내가 항상 희생을 선택을 해요. 사람 관계에 있어서 더 해주고 싶고 내 물건을 사러 갔다가 걔 생각이 나서 또 하나 사서 갖다 주고 본인이 막 무자비한 희생을 해. 근데 의리는 혼자 지키는 게 아니에요. 양쪽에 같이 지켜야 되는 거지. 어? 항상 내 틀로만 가. 항상 내가 생각한 그 아웃라인이 있단 말이야. 어? 그 자격 조건이 돼야 본인 사람으로 받아들이지, 그 틀거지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은 본인이 보지를 않아요.
강효영 씨, 남자복 있을까?
네. 없어요.
응? 없어요.
네.
남자복 없어요. 너는 만나도 꼭 그런 개차반들만 만나야 돼. 응? 바람 피는 사람만 만나서 끝이 안 좋았던 여자들은 어?
네.
또 사람을 만나도 얘도 바람을 피겠지 생각을 하게 돼 있단 말이야. 바람을 폈던 사람을 만나서 아픔을 당했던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마음. 그걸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마음을 몰라요. 남자랑 끝이 좋았어요?
아니요.
안 좋았죠.
말 그대로 바로.
바람 폈죠.
네.
근데 끝이 안 좋았던 남자들이 한 명은 아니란 말이지.
아.
일단 바람 핀 거는 이번까지 두 번이고 솔직히 좀 정신적으로 아픈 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 집착이 저한테 했다고 해야 하나요?
음.
제가 오히려 보살펴줘야 하는 그런 사람들만 좀 만났던 것 같아요.
음. 그쵸.
사람으로 받은 상처가 제일 힘들거든. 사람으로 상처를 받게 되면 밥도 먹기 싫고요. 나 밖에 나가는 것도 싫고 진짜 뭐 사는 것도 의미가 없어. 다 하나같이 의미가 없는 일상이야. 어? 그런 바람을 많이 탔단 말이야, 본인이. 어? 본인은 리더십 있는 사람을 꼭 만나야 돼요. 어? 여태까지 남자를 만나도 있잖아. 어?
네.
어디에 놀러 가든 뭐 어디 뭐 여행 계획을 짜놨어. 어? 그럼 남자가 야 이만저만해서 야 여기가 맛집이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내가 예약해놨으니까 가자 이래야 되는데 탁 여행 계획하면 본인이 탁 알아보고 예약하고 여기 맛있대 여기로 가자. 어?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나를 조금 끌어줄 수 있는 리더십 있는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상하관계가 나눠져 있는 인연법을 만나라.
네.
그거는 무엇이냐?
네.
나이 차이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네.
어? 항상 연하는 안 됩니다.
네.
아시겠어요?
아, 네.
넌 연하한테 트라우마가 있어. 어?
네.
어떤 얘기인지 알겠지? 그렇지만 지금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지금은 스치는 인연법들이 많습니다.
네.
어?
네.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지금 부모도 그렇고 본인이 굉장히 외롭기 때문에 결혼이란 걸 항상 갈망할 수 있어요. 어? 왜? 내가 의지할 데가 필요하고 내가 누울 곳이 필요하고 기댈 곳이 필요해야 되기 때문에 내 가족을 일단 생각을 한단 말이야.
네.
어?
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30대가 넘어가서 홍기가 불 때, 안정된 홍기가 불 때 그때는 결혼을 하지만 이 20대 때의 결혼은 없습니다.
네.
알겠죠?
맞아. 일찍 결혼하면 일부종사.
그러니까 힘들다고 결혼을 먼저 이렇게 판단을 해버리는 건 나중에 더 큰 혼란을 일으킬 수 있어.
맞아. 일찍 결혼하면 일부종사를 못할 팔자야,
네.
음,
본인은.
아, 네.
안 돼. 그리고 절대 남자를 도피처로 생각하지 마.
음,
어? 왜냐면 본인은 주는 사랑은 해도 받는 사랑이 안 돼.
음.
어?
네.
다 퍼다 주기는 해.
네.
받는 사랑이 안 된다고. 부모 복이 없고 남자 복이 없는데 어떻게 인간 복이 있어? 응? 연인이든 사람이든 사람이 주는 버릇하면 당연하게 봐. 나중엔. 그럼 너도 사람이라 지쳐. 이 남자의 능력이 부족해서 이 사람이 싫은 게 아니라 작은 거 하나에도 사람이 서운함을 느끼잖아.
네.
어?
네.
우울하고 지치고 옆에 사람이 있어도 외로움을 느낀다고. 그게 반복이 되면 안 되겠죠?
맞아요. 네.
30대 이전에는 그런 인연들이 무수히 많을 거야. 그러니 결혼도 안 되고 절대 남자 연애를 도피처로 삼아서는 안 돼요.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직장 문제만 해도 대가리가 골 아픈데 남자까지 꼬여서 뭐 대단한 좋은 인연을 가진 남자라고 만나서 속까지 끓여. 어? 그러니 우선은 사회복지사로 남아서 열심히 일하시되 아까 도령님이랑 내가 얘기했던 그런 두려움이라든지 트라우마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좀 유하게 내려놓고 내가 어떤 바뀌려고 액션을 취하는 것보다 사람들을 따라가는 비중으로 좀 많이 컨셉을 바꿔라.
네. 네. 항상 기다렸던 것 같아요. 항상.
무슨 연애를 하든 그냥 아, 알아서 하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믿었던 것 같아요. 연락이 오겠지. 그렇게 해서 몇 달 동안 떨어져 있어도 안, 몇 달 동안 못 봐도 그냥 연락만 돼도 아, 좋다. 서로 각자 일하면서 연락만 돼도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많았어요.
근데 결국 걔가 바람 폈어?
네.
바보네?
너무 시간을 많이 줬지.
바보네.
또 고민 있어요?
동생 관련해서 좀 동생이 딱 혈연 관계로 딱 한 명이 있는데 4년 전에 연이 끊겼다가 2년 전에 다시 만났어요. 찾아가지고. 근데 이 아이가 좀 많이 걱정돼서.
얘도 불쌍하다. 너보다 더 불쌍해, 얘가. 어?
맞아요.
그래서 얘를 보면 동병상련이야. 어? 내가 겪었던, 내가 부모한테 받지 못했던 부분들을 얘가 똑같이 받는 것 같아서,
맞아요.
어떻게 해서든 잡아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자기 혼자 생각하고 자기 혼자 판단하고 자기 혼자 결단을 내리는 게 너무 습관화가 돼버려서 누구도 도와줄 수가 없다. 이렇게 한번 해볼래? 저렇게 한번 해볼래? 이거는 어찌됐든 간에 그 아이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본인이 마음을 잡지 않고 본인이 뭔가 내 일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줄을 잡고 딱 잡고 가지 않으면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는데 지금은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지금 굉장히 많이 홍길동처럼 보여져.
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막, 그러니까 더 걱정이 되는 것 같아. 응? 내 직성에 내 고집에 살아야 되는 사람이라 조금 많이 힘들다 지금. 응? 아픈 손가락. 얘한테 부모는 본인이 되어줘야 돼요. 본인이 아무리 힘들어도 있잖아. 어찌됐든 간에 내 유일한 혈연이야. 그러면 본인이 엄마 노릇도 해줘야 되고 아빠 노릇도 해줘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빨리 성장하고 내가 빨리 단단해져야 돼.
네.
왜? 나와 같은 상처를 또 받을 수 있는 아이거든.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네.
예술적이고 끼가 있고 재능적이라서 무속에서 말하는 것처럼 흔히 말하면 도화가 세고 역마가 세요.
네. 네.
그러니까 나돌아다녀야 돼. 응? 가만히 못 있는 애야. 근데 공부머리는 없는 애거든.
네.
근데 이 예술적인 거나 전문적인 거나 기술적인 거 이런 쪽으로 발달돼 있는 애라 가만히 앉아서 직장 생활을 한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이게 안 되는 애야.
네.
어?
맞아요.
맞죠?
네.
근데 얘가 내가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의욕이라는 게 없어, 얘 인생에.
어? 동생이랑 연이 끊겼다 그랬죠?
네.
왜 끊겼었어요?
동생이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라고 하면서 갑자기 말도 없이 연락을 끊더라고요. 친구들하고도 연 끊고 여기저기 돈도 빌려 다니고 뒷감당은 제가 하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도 동생은 걱정되고 그렇게 하면서 점점 연이 끊겨지다가 그래도 친척분들이 계시거든. 저희 거둬주신 이제 친척분들 도움으로 그래도 너네끼리 자매인데 너네끼리 가족인데 만나야 하지 않겠냐 해서 도움으로 한 3달 동안 그냥 진짜 차에서 지내면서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법원도 다니고 얘가 어디 사는지 하면서 그렇게 찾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다시 만나게 돼서 동생의 그런 습성들이 좀 바뀌어 보이나요?
네. 바뀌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래도 보여요. 그게 있어요.
목표도 없고 계획도 없어. 낙도 없어. 흥도 없어. 재미도 없어.
네.
얘는 사람들도 이미 어린 나이에 벌써 뭘 생각한 줄 알아? 사람 다 부질없다고 생각하는 애야. 인간관계가. 다 싫어 얘는 그냥. 그만큼 본인 가정이 문제가 많았다는 거야. 본인이고 동생이고 부모가 엄마가 내다 놓은 자식이야.
네. 어릴 적부터 좀 그런 것 때문에 상처가 많아서 그래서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아버지는 저 어릴 때 혼자 선택으로 돌아가셨고요.
음,
친엄마를 찾긴 했는데 이분도 이미 병이 심해지셔서 그리고 저희도 상처가 많아서 안 봤어요.
음, 음,
<laughs> 그렇게 해서 지금 친척들하고 오히려 온화하게 지내고 저희 친척분 중에 이제 고모 한 분이 저희를 좀 사랑으로 좀 많이 키워주셨어요.
음.
그나마 그래서 이렇게 버텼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집안 내력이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건강 관리를 좀 잘해야겠어요.
네.
응?
네.
응? 건강이 벌써 내가 앉아있는데 무슨 느낌이냐면 그 온몸에 살짝 근육통이라 그럴까? 응?
아, 네.
그쵸?
네.
있죠.
네.
몸의 컨디션이 내가 볼 때 썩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 그리고 너 천성적으로 예민해.
아, 네.
그치? 응.
네, 맞아요.
갑상선 같은 거 특히 조심해요. 혈관 질환 같은 것도 조심하고요.
아, 네. 네. 네.
이거는 내가 인생 가다 보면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아직까지 맞고 갈 일이 태산이야.
네.
이유 없이 억울하게 때려 맞지 말고 비가 오면 쓰고 눈이 와도 써. 당하고만 살지 말고 희생하면서 사는 인생은 잠깐 넣어두고 당당하게 살아요.
네.
죄 지은 사람 아니니까.
일단 효경 씨가 우뚝 서야 동생도 있고 남자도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제 트라우마에서 그냥 벗어나와서 열심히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입고 싶은 거 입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러다 보면 인연법이 와요. 내가 스스로 외로워서 만들어내지를 마.
그냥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들어오는 인연법을 선택을 해라.
네.
알겠죠?
네.
네, 버스 카드예요.
아, 네.
돈은 없어요.
아, 네.
<laughs>
경험보다 무서운 교훈은 없어. 알았죠?
네.
도움되시길 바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요.
네, 감사합니다.
고민이 좀 해결이 되셨나요?
네, 그래도 좀 많이 편안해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직장 고민이라든지 연애 <laughs> 부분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동생 이야기도 나름 고민이었는데 진심을 담아서 얘기해 주셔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있던 두려움이라는 인식은 있었지만 막상 들으니까 제가 그거에 대해서 조심은 해야겠다. 그리고 너무 앞서가기보다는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가야겠다라는 인식을 좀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기르고 싶어요, 이제는. <laughs> 항상 그 사람은 저한테 나는 늘 받기만 해서 미안해 하고 항상 부담스러워하는 게 보여서 저도 이제 자제한다 자제했는데 그렇게 됐더라고요. 자기
받기만 하는데 미안한데 왜 바람까지 폈을까?
저 모르겠어요.
사실상 힘들잖아. 한 달 월급 받아가지고 내가 보험비 내고 핸드폰비 내고 뭐 내고 뭐 내고 나면 없어. 응?
네, 맞아요.
그러면 카드로 긁어. 그럼 카드값 내기 바쁘다고 또.
네.
맞잖아. 넌 아무리 어려워도 일단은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 가고 싶을 때 가야 돼. 입고 싶은 거 입어야 되거든.
네. 네.
근데 여기서 또 하나가 붙어봐. 그럼 얘도 사줘야 되고, 먹을 거 사줘야 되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지.
지겨워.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부분들이 너무 스트레스야. 이 사소한 것부터 시작이 되거든.
뭔가를 준 것 같기는 한데 내가 받았다라고 딱 느끼기에는 어렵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 사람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야.
네. 그렇게 됐더라고요.